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어깨를 축 늘어뜨리고 친정에 갔더니 엄마가 물었어요. 오늘은 왜 그렇게 힘이 없어? 엄마, 드디어 올 게 왔어. 올 게 오다니. 뜬금없이 그게 무슨 소리야? 그이가 서울로 발령 났어. 뭐? 강서방이 발령이 났단 말이야? 그렇다니까. 당장 다음 주에는 서울 본사로 출근해야 할 것 같아. 제가 땅이 꺼져라 긴 한숨을 내쉬자 엄마가 별일 아니라는 듯 나무랐습니다. 니들 결혼 전부터 강서방 발령이 날 거라는 거 이미 알고 있었잖아. 근데 왜 그렇게 호들갑을 떨어대고 난리야? 아니, 그래도 너무 빨리 발령이 난 것 같아서 그렇지. 그럼 나는 이제 어쩌지? 어쩌긴 뭘 어째. 강서방 따라서 서울로 올라가야지. 결혼할 때 그러기로 약속했던 거잖아. 엄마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빤히 바라봤는데요. 제가 불만스레 입을 뗐습니다. 아니, 그럼 난 회사도 그만둬야 하고 서울로 가게 되면 아는 사람이라고는 시댁 가족들밖에 없는데 걱정이 된다는 말인 거지. 그래서 말인데 난 그냥 여기서 살면서 주말 부부 한다고 해볼까? 순간 제 입에서 주말 부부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엄마가 버럭 외쳤습니다. 뭐? 주말 부부를 하겠다고? 얘가 미쳐도 단단히 미쳤네. 나도 답답하니까 말 꺼낸 건데 뭘 그렇게까지 말하고 그래. 네가 강서방한테 사기친 건데 내가 안 그렇게 생겼어? 내가 무슨 사기를 쳤다고 그래? 너 설마 잊은 거야? 결혼할 때 강서방 서울로 발령나면 같이 따라가기로 하고 결혼했던 거잖아. 근데 이제 와서 말을 바꾸면 그게 사기 결혼인 거지. 지금 다니는 회사도 그래. 월급도 쥐꼬리만큼 주는 작은 회사인데 그 회사를 핑계로 주말 부부하겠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사람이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 할 거 아니야. 아니, 나는 이렇게 빨리 발령이 날 거라고 생각도 못했지. 근데 갑자기 왜 발령이 난 건지 모르겠어. 그리고 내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학벌도 그렇고 직업도 그렇고 네가 강서방보다 나은 게 뭐가 있어. 그러게 학교 다닐 때 공부 좀 하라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도 들어 처먹질 않더니만 지방에 있는 대학 영문과 졸업해서 몇 년 만에 그 회사 들어간 거 아니야. 웬만하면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하지만 이건 어떻게 된 게 아무리 팔을 안으로 굽혀보려고 해도 굽혀져야 말이지. 그러니까 부족한 너랑 결혼해준 강서방이 하자는 대로 해. 그리고 서울 올라가면 시댁 가족들한테 잘할 생각해. 세상에 사돈 같은 분들이 어디 있는 줄 알아? 세상 편하니까 배부른 소리만 하고 있지.
엄마가 끝도 없이 잔소리를 늘어놓았기에 급히 친정을 나와 집으로 돌아갔는데요. 심란한 제 마음을 알리 없던 남편은 그저 신이 나 있었습니다. 시댁 가족들뿐만 아니라 친구들에게 전화를 하느라 정신없이 바쁜 모습이었거든요. 사실 남편은 대기업에 다니고 있는데요. 몇 년 전 제가 사는 지방으로 발령이 났습니다. 남편이 다니는 회사가 우리 회사 매출의 상당 부분을 담당하는 주 거래처다 보니 자주 만나게 됐고 얼마 뒤 우리는 결혼까지 했습니다. 결혼 전에 남편이 미리 말을 꺼내긴 했어요. 결혼 전에 미리 말해야 할 것 같아서 말을 꺼내는 건데 난 언제든지 발령이 나서 서울로 갈 수도 있어. 저번에도 한번 기회가 있었는데 민영이 너 때문에 몇 년 더 남기로 했던 거야. 그건 나도 알고 있지. 그러니까 언제든지 발령이 날 수 있다는 거 잊지 말라는 말이야. 난 주말 부부는 정말 싫으니까 같이 올라갔으면 해. 그냥 주말 부부 해도 괜찮지 않을까? 아니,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는 말도 있잖아. 주변에 보면 주말 부부 하다가 이혼한 직원들이 엄청 많아. 그러다 보니 난 절대 주말 부부 할 생각 없어. 남편은 유난히도 주말 부부에 대해 부정적인 편이었습니다. 그랬기에 남편이 발령나면 같이 서울로 올라가기로 약속을 했어요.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발령이라는 게 언제 날지 알 수 없었기에 몇 년 동안은 발령이 나지 않겠지라는 생각으로 지냈어요. 그런데 갑작스레 발령이 났다는 말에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무 연고도 없는 서울로 가자니 눈앞이 깜깜하기만 했으니까요. 특히나 남편은 서울에서 나고 자랐다 보니 시댁 가족들뿐만 아니라 친척들까지 전부 서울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중압감 또한 무시할 수 없었고요. 서울로 가게 되면 시댁 가족들을 자주 만나게 될 게 뻔했으니까요. 물론 시댁 가족들은 좋은 분들임에 틀림이 없었지만 아무래도 친정 가족들만큼 편하게 지내는 게 불가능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에 제 입장에서는 걱정이 앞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약속은 약속인지라 남편과 함께 서울로 올라가기로 했고 남편이 미안한 듯 말을 꺼냈습니다. 나 때문에 당신 회사 그만두게 된 건 정말 미안해. 아니야. 어차피 오래 다닐 회사도 아니었는걸 뭐. 하도 취업이 안 돼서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들어간 회사였어. 그러다 보니까 회사를 그만두는 건 별로 아쉬울 게 없긴 해.
그래도 그 회사를 다닌 덕분에 당신을 만난 거라 난 그 회사가 남다르게 느껴지긴 하더라고. 서울 올라가기 전에 장인 장모님 모시고 근사한 곳에 가서 식사 대접해드리자. 처남도 올 수 있으면 오라고 해보던지. 알았어. 내가 말해놓을게. 인수인계는 해주고 퇴사해야 하니까 우선 회사에 먼저 말해놔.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은 서울 가서 집도 알아봐야 하니까 알고 있고. 남편이 한껏 들뜬 목소리로 신나서 제게 당부하고 또 당부했습니다. 그 뒤 우리는 서울에 올라가서 집을 알아보러 다녔는데요. 남편 회사가 시댁에서 가까웠기에 시댁 근처에 집을 구했습니다. 시댁 근처에는 시할머님, 시할아버님도 사셨고 남편의 누나인 시누이도 근처에 살았습니다. 시댁과 조금 떨어진 곳에 집을 구하자고 해보고 싶었지만 결혼 후 친정 바로 옆동에 살았던지라 남편 말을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집을 알아보러 다니는 내내 남편이 말을 했거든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랑 가까이 살면 민영이 너도 좋을 거야. 두 분 진짜 재미있으시거든. 우리 엄마도 할머니 할아버지 엄청 좋아하셔. 아, 그래? 지내다 보면 내가 무슨 말하는 건지 곧 알게 될 거야. 남편이 할머님 할아버님 칭찬을 끝도 없이 했기에 차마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얼마 뒤 남편 먼저 서울로 올라가서 시댁에서 지냈는데요. 집을 구하긴 했지만 한 달가량 텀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얼마 뒤 저도 회사를 그만둔 뒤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평생을 지방에서 살다가 갑작스레 서울로 왔다 보니 모든 것이 낯설었어요. 특히나 서울에는 시댁 가족들을 제외하고 아는 사람이 없었기에 시간이 지나면서 심한 우울감마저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전화벨이 울려서 봤더니 할머님이셨어요. 얘, 너 지금 바쁘니? 아니요, 그냥 집에 있습니다. 그래? 그럼 아직 점심 안 먹었지? 네, 아직 안 먹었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 집으로 건너올래? 지금이요? 그래. 지금 비빔국수 만드는 중인데 내가 비빔국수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히게 만들거든. 우리 지훈이는 내가 만든 비빔국수를 세 그릇도 먹잖니. 넉넉하게 만들었으니까 얼른 건너와라. 너 오기 불편하면 할아버지 보고 데리러 가라고 할까? 네? 아닙니다. 제가 바로 가겠습니다. 그래, 그럼 지금 건너와라.
할머님이 전화를 끊었는데요. 이사를 하기 전 친구들이 절대 시댁 근처로 이사를 가면 안 된다고 했었는데 결국 우려하던 일이 일어났다고 해야 할까요? 그러면서 앞으로 시댁 가족들이 자주 불러댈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기에 되도록 빨리 일자리를 구해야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님 말씀을 거역할 수는 없었기에 긴장된 표정으로 할머님 댁으로 갔는데요. 할머님이 버선발로 뛰어나와 반겨주셨습니다. 어서 와라. 그렇잖아도 지금 막 다 됐으니까 얼른 먹자. 곧 할아버님께 인사를 드리고 식탁에 앉아서 비빔국수를 입에 넣었는데요. 할머님 말씀처럼 맛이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할머님, 진짜 맛있는데요? 입맛에 맞니? 네, 진짜 맛있어요. 이사를 하고 난 뒤 우울감뿐만 아니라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오는 외로움으로 많이 힘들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 입맛도 없어서 내내 밥을 먹는 둥 마는 둥 했거든요. 그런데 그날은 비빔국수를 입에 넣자마자 입맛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두 그릇이나 먹었는데요. 국수를 먹자마자 할머님이 제게 물었습니다. 너 혹시 고스톱 칠 줄 아니? 고스톱이요? 그래. 소화도 시킬 겸 고스톱 한 판 어떠니? 그럼 그럴까요? 제가 머쓱하게 뒷머리를 긁적였더니 어느새 할아버님이 거실바닥에 이불을 깔고 고스톱 칠 준비를 했습니다. 할머님 할아버님 두 분은 고스톱의 고수였기에 고스톱을 칠 때마다 제가 매번 졌지만 두 분이 어찌나 재미있으시던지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처음에는 한두 시간만 칠 줄 알았는데 시간을 보니 어느새 6시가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맙소사, 그 이후 시간 됐는데요? 가서 밥해야 할 것 같아요. 그냥 대충 먹으면 되지. 집에서 노는 백수인데 밥이라도 잘 챙겨야죠. 그럼 내가 지훈이한테 전화해서 자주 가는 치킨집으로 오라고 할 테니까 오늘은 다 같이 치킨 먹을까? 치킨 좋아하니? 네, 치킨 좋아해요. 그럼 오늘은 치맥 파티하자. 할머님 말씀에 할아버님과 함께 정리를 하고 난 뒤 단골집이라는 치킨집에 들어갔는데 이른 시간이었음에도 사람이 많았습니다. 이 집은 항상 이렇게 사람이 많아. 이 집 사장이 치킨을 아주 기가 막히게 잘 튀기거든. 가게 안으로 들어가시던 할머님이 부연 설명을 했고 들어가자마자 자리를 찾아 두리번거리고 있었는데요. 우리를 보던 사장님이 갑자기 큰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몇 마리세요?
아마도 정신이 없다 보니 몇 분이세요를 잘못 말한 듯 해 보였어요. 그런데 순간 할머님이 아무렇지도 않게 맞받아쳤습니다. 수컷 한 마리랑 암컷 두 마리요. 근데 조금 있다가 수컷 한 마리가 더 올 거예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사장님이 웃음을 참으며 사과를 했는데요. 치킨집 안에 있던 사람들도 웃음을 참느라 얼굴이 시뻘개져 있었습니다. 결국 할머님의 재치 있는 농담에 제가 소리내서 웃었더니 사람들도 저를 따라 큰 소리로 웃었어요. 전에 남편이 말했던 것처럼 할머님의 재치는 어마어마했기에 같이 있으면 불편할 게 전혀 없었습니다. 마치 친손녀를 대하듯 장난도 많이 치셨거든요. 그러다 보니 할머님 할아버님과 가깝게 지내게 됐고 남편이 출근을 하고 난 뒤에는 거의 할머님 댁에서 보냈습니다. 어느 날은 할머님 댁에 갔더니 외출 준비 중이셨어요. 두 분 어디 가시는 거예요? 할아버지 스케일링을 해야 해서 치과 가야 하니까 넌 잠깐만 기다리고 있을래? 스케일링이요? 그럼 저도 같이 갈까요? 혼자 집에 있기 심심해서요. 같이 가도 상관없긴 한데 못 볼 꼴을 볼 수도 있을까 봐 그래. 네? 못 볼 꼴이라니요? 제가 할머님 할아버님을 잠시 동안 빤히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할머님이 다시 입을 뗐습니다. 그러자. 이제는 가족인데 숨기고 말고 할 게 뭐가 있겠어. 같이 가자꾸나. 할머님 말씀에 두 분을 따라 치과로 갔는데요. 할아버님이 치료를 받기 위해 치료 의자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며 할머님이 조용히 입을 뗐습니다. 이건 우리 가족의 비밀이니까 어디 가서 절대로 말하면 안 된다. 비밀이요? 무슨 비밀인데요? 이제 곧 알게 되겠지만 니들 할아버지가 겁쟁이야, 겁쟁이. 네? 겁쟁이요? 겁이 무진장 많아서 그동안 데리고 사느라 얼마나 고생을 했는 줄 모른다니까. 거기다가 치과를 제일로 무서워해서 일주일 전에 나는 스케일링을 받았는데 할아버지는 무섭다고 일주일을 연기했던 거야. 오늘도 며칠 더 연기하자고 했는데 내가 억지로 끌고 온 거고 말이야. 진짜요? 조금 있으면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게 될 거야. 그래서 나는 여기서 이렇게 지켜봐줘야 하니까 너는 저기 의자에 가서 앉아있던지. 아니에요. 저도 그냥 여기 있을게요.
그럼 지금부터 할아버지가 무슨 말을 하던지 조용히 하고 있어야 해. 특히나 소리내서 웃거나 그러면 절대로 안 된다. 알겠지? 네, 알겠어요. 제가 조용히 대답을 했는데요. 사실 그때까지는 할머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잠시 후 치료가 시작되자 바로 할머님 말씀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간호사 선생님이 비장한 표정으로 스케일링을 하기 위해 할아버님 옆에 앉았는데요. 아무래도 할아버님을 이미 알고 계신 그런 표정이었습니다. 간호사 선생님이 비장한 표정으로 앉자마자 할머님이 말을 꺼내셨거든요. 오늘은 내가 교육을 좀 시켜서 왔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아, 네. 간호사 선생님이 어색한 미소를 짓고는 바로 스케일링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다들 아시다시피 스케일링을 하다 보면 입안에 물을 뿌리면서 하잖아요. 그날도 간호사 선생님이 할아버님 입에 물을 뿌리면서 최선을 다해서 스케일링을 하고 있었는데요. 할아버님이 많이 힘들어하셨어요. 입으로 물이 계속 들어가다 보니 코로 숨을 쉬어야 했지만 할아버님은 그걸 많이 힘들어하셨거든요. 그러다 보니 간호사 선생님이 쉬엄쉬엄 하게 됐고 잠시 쉴 때마다 할아버님이 뭐라고 중얼거리셨어요. 그런데 무슨 말을 하시는 건지 알아들을 수가 없다 보니 간호사 선생님이 할머님을 바라봤는데요. 순간 할머님 입에서 기가 막힌 말이 새어나왔습니다. 그게 지금 우리 영감이 어머니가 보인대요. 아, 네. 간호사 선생님이 웃음을 참느라 입술을 깨물고 있었기에 제가 조용히 할머님께 속삭였습니다. 할머님, 어머님이 보인다니요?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어머님이 보인다고 하는구나. 네? 돌아가신 분이 보인다고요? 한마디로 스케일링 받다가 죽을까봐 잔뜩 쫄은 거지. 할머님이 고개를 내젓고 있는 모습에 저도 모르게 크 하고 웃음을 터뜨렸는데요. 할머님이 제 옆구리를 살짝 꼬집었습니다. 조용히 하고 있으라고 했잖니. 아, 네. 근데 너무 웃겨서요. 제가 웃음을 참으며 마치 재미있는 경기를 관람하듯 스케일링하는 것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 뒤에도 할아버님이 너무 힘들어하셔서 결국 잠시 쉬기로 한 것인지 간호사 선생님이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하자 할머님이 또다시 말을 꺼내셨어요.
간호사 선생님, 다시 올 때 종이랑 볼펜 좀 가져다 주실래요? 네? 종이랑 볼펜을요? 예, 내가 보니 영감이 오늘은 돌아가신 어머니까지 보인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유서를 적어놓고 다시 해야 할 것 같아서요. 네? 유서요? 딱 보니 우리 영감이 스케일링 받다가 죽은 유일한 사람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할머님 말씀에 간호사 선생님뿐만 아니라 제가 배를 움켜잡고 주저앉고 말았는데요. 정말이지 도무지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한참 만에 스케일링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기 전 할머님이 간호사 선생님한테 음료수 박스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이건 내가 오다가 하나 산 거니까 같이 나눠 드세요. 그래도 간호사 선생님이 제일 잘하다 보니까 계속 여기로 올 수밖에 없네요. 우리 영감이 원래부터 엄살이 어마어마하게 심한데 오늘은 시어머니까지 보인다고 하길래 사실 나도 조금 쫄았거든요. 암튼 고맙습니다. 할머님 말씀에 간호사 선생님이 웃음을 참느라 애쓰고 있었는데요. 할아버님은 어느새 병원 밖으로 나가고 안 계셨어요. 그날 집에 가서 남편에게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자 남편도 웃음을 터뜨렸는데요. 뭐야, 이번에는 증조할머니까지 보인다고 하셨단 말이야? 그랬다니까. 완전 빵 터진 거 있지. 내가 뭐랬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있으면 재밌을 거라고 했잖아. 근데 나도 직장을 구해야 하는데 쉽지가 않은 거 있지. 이럴 줄 알았으면 엄마 말처럼 열심히 공부할 걸 그랬어. 됐어. 구해보다 안 되면 그냥 지금처럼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전에 회사 다닐 때는 맨날 힘들다고 했었는데 요즘은 많이 밝아진 것 같거든. 그건 할머님 할아버님이랑 같이 지내다 보니까 그런 거고. 그렇게 저는 일자리를 구하고자 여기저기에 서류를 내봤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았기에 시부모님 눈치까지 보였는데요. 정말 다행이었던 것은 시부모님은 우리 일에 그다지 관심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냥 알아서 하라는 말뿐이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은 시부모님이 할머님 할아버님을 모시고 2박 3일로 여행을 떠나셨어요. 저도 따라가고 싶었지만 며칠 전부터 남편이 감기 몸살로 힘들어하다 보니 우리는 집에 남기로 했는데요. 병원을 다녀오고 난 뒤 많이 좋아져서 둘이 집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초인종이 울려서 봤더니 시누이였습니다. 제가 놀라서 문을 열어줬더니 시누이가 다급한 표정으로 입을 뗐어요.
저기 올케한테 진짜 미안한데 시어머님이 교통사고를 당하셔서 나 지금 바로 가봐야 할 것 같거든? 근데 예준이를 데리고 가기 그래서 그런데 오늘 내일 이틀만 예준이 좀 봐주면 안 될까? 진짜 미안해. 대신 이걸로 지훈이랑 맛있는 거 사 먹어. 시누이가 돈 봉투까지 건네며 부탁을 했기에 제가 손사래를 쳤습니다. 형님, 예준이는 제가 봐드릴 테니까 얼른 다녀오세요. 그리고 가족끼리 무슨 돈이에요. 그냥 넣어두세요. 아니야. 그래도 미안해서 그러니까 그냥 받아. 그럼 예준이 좀 잘 부탁해. 하필 엄마 아빠랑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여행을 가셔서 부탁할 곳이 여기밖에 없어서 말이야. 네, 걱정하지 말고 다녀오세요. 시누이가 굳이 제 손에 돈 봉투를 쥐어주고는 뛰다시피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조카를 보는 일이 전혀 힘들게 느껴지지 않았는데요. 할머니 할아버지와 자주 지내서 그랬던 것인지 성격이 모난 데 없이 그렇게나 착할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나 증조할머니 말투를 많이 따라했는데요. 보면 볼수록 참 예쁘고 귀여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틀 내내 예준이랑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시누이가 와서 데리고 가려고 하자 예준이가 더 놀고 가겠다고 떼를 썼습니다. 결국 제가 시누이에게 말했어요. 형님, 내내 병원에서 힘드셨을 텐데 오늘까지는 제가 예준이 봐드릴게요. 그래도 올케한테 너무 미안해서 그렇지. 아니에요. 그리고 이건 돌려드릴게요. 돈이 너무 많아요. 아니야. 내가 미안해서 주는 거니까 그냥 받아둬. 그럼 오늘까지만 더 부탁 좀 할게. 그렇게 예준이는 우리 집에 남았는데요. 다음날 집에 돌아간 예준이가 제 칭찬을 많이 했던 모양으로 시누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올케, 미안한데 혹시 말이야, 우리 예준이 하원 좀 도와줄 수 있을까? 사실은 우리가 맞벌이다 보니까 유치원에 오래 있는 날도 많거든. 물론 엄마 아빠한테 부탁을 하긴 하지만 그것도 한두 번이지. 언제부터인가 두 분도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서 말이야. 대신 내가 매달 월급 개념으로 챙겨줄게. 어차피 백수니까 제가 할게요. 예준이가 너무 예뻐서 저도 같이 있으면 좋아요. 진짜? 그래줄 수 있어? 그럼요. 저도 몰랐는데 육아가 체질에 맞는 거 있죠? 제 말에 시누이가 몇 번이나 고맙다는 말을 했고 그 뒤 제가 예준이 하원을 도왔는데요. 하원은 우리 집에서 저녁을 먹이고 있으면 시누이가 데리러 왔습니다. 그런데 그 정도만 했는데도 매달 150만 원씩을 줬어요. 어느 날은 제가 남편에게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형님한테 돈을 너무 많이 받는 게 아닌가 싶어. 아무리 그래도 150만 원 너무 많잖아.
내가 들어보니까 엄마가 누나한테 엄청 뭐라고 했다더라고. 어머님께서? 애 보는 일이 보통 힘든 일이 아닌데 당신한테 부탁했다고 말이야. 근데 당신이 예준이를 봐준 뒤로 예준이가 많이 달라져서 누나는 계속 맡기고 싶은 모양이야. 예준이가 달라지다니? 난 뭐 한 것도 없는데. 그게 당신이 예준이한테 영어도 가르친다며. 아, 그건 놀면서 조금씩 하는 것뿐이야. 내 친구 중에 영국에서 교환학생으로 왔다가 한국 사람과 결혼한 영국인 친구 있다고 했잖아. 그 친구한테 딸이 있는데 이중 언어를 가르치고 있거든? 그래서 나도 한번 놀이로 시작을 해봤는데 예준이가 보통 똑똑한 게 아니더라고. 일주일 만에 나한테 영어로 묻더라니까. 거봐. 그러다 보니까 누나가 지금 엄청 신이 나 있어. 신이 나다니? 예준이가 집에서 영어로 노래도 부르고 질문을 하기도 한다잖아. 그러다 보니 매형도 엄청 좋아한대. 누나랑 매형이 맞벌이를 하다 보니 예준이를 챙긴다고 챙기긴 하는데 늘 미안해했거든. 거기다 주변 친구들은 영어로 막 대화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예준이가 많이 부러워했던 모양이야. 그래서 누나가 영어 유치원에 보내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다는데 당신 덕분에 예준이가 자연스레 영어를 하게 됐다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 난 그냥 잘하는 게 영어밖에 없다 보니까 그런 건데 드디어 내가 빛을 발할 때가 된 건가? 제가 배시시 웃고 있었는데요. 사실 공부를 잘하는 편이 아니었던지라 영어 공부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했었거든요. 결국 얼마 뒤 시누이가 50만 원을 더 올려줘서 200만 원을 받고 예준이를 돌봐줬습니다. 그러는 동안 예준이는 영어로 동화책도 읽기 시작했고 조금씩 이중 언어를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어느 날은 영국인 친구를 집에 초대해서 같이 놀게 해주기도 했는데요. 시누이가 얼마나 좋아했는지 모른답니다. 그러면서 예준이를 데리고 할머님 댁에도 자주 놀러 갔기에 할머님 댁 아파트 놀이터에서 자주 놀곤 했어요. 그러다 보니 한 친구와 가까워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예준이와 함께 할머님 할아버님 댁에서 식사를 하고 난 뒤 산책을 하자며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놀이터에서 보던 그 친구와 똑같이 생긴 친구가 한 명 더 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 성훈이란 친구가 쌍둥이였다는 것을 예준이뿐만 아니라 우리도 처음 알게 됐는데요. 쌍둥이를 보자마자 예준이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어요. 숙모, 어떤 게 진짜야? 예준아, 그런 말 하면 못 쓰지. 우리 예준이가 쌍둥이를 처음 본 모양입니다. 죄송합니다. 할머님이 쌍둥이 엄마에게 사과를 하고는 예준이에게 다시 말을 꺼냈습니다. 여기서 가짜는 없어. 둘 다 진짜야.
그럼 마법을 부린 거야? 마법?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럼 나도 마법 가르쳐주세요. 예준이가 쌍둥이 엄마를 간절하게 바라보는 모습에 우리 모두 웃음을 터뜨리고 말았는데요. 그 모습을 보면서 예준이도 할머님의 유전자를 그대로 물려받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 전에는 남편이 웃으며 말을 꺼냈어요. 당신 인기가 어마어마한 거 알고 있는 거야? 내가 왜? 우리 사촌 누나한테 연락이 왔는데 당신한테 조카를 좀 맡기면 안 되냐고 물어보는 거야. 아마도 엄마가 작은 집에 가서 당신이 예준이를 기가 막히게 본다고 자랑을 했던 모양이야. 엄마뿐만 아니라 할머니도 당신 자랑을 엄청 했다나 봐. 남편의 말에 쑥스러운 표정으로 웃고 말았는데요. 사실 우리 엄마 말처럼 남편에 비해 부족한 게 많았지만 시댁 가족들은 단 한 번도 가타부타 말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결혼식장도 우리 집 근처에서 해야 하는 거 아니냐며 양보를 했을 정도였으니까요. 문득 이런 시댁 가족들을 만난 것도 제 복이 아닐까 싶은 마음이 들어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